이지원 강사입니다. 자, 일단 아침에 지금 뭐 영상을 찍고 있는 건 그대로 가고요. 찍는 시간을 조금 뒤로 옮겨 볼까. 일단 일어나서 뭐 나름대로 책 읽고 막 뭐 이런 준비들을 하고 바로 하다 보니까 이 이렇게 말을 하다 보면 저도 이제 아직 잠이 덜 깬 상태, 완전히 깬 상태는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어떤 게 더 나을까라고 하는 생각은 들어서 뭐 오늘 고민을 좀 하고 있고요. 일단은 오늘은 정상적인 패턴으로 한번 그대로 돌아가 보고, 이렇게 아침에 말을 너무 많이 하니까 좀 어지럽더라고요. <laughs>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하고 네, 챕터 사 부분에서 우선순위 정하는 방법부터 이제 읽기 들어가는데, 뭐 이 시간, 제가 이제 뭐 브라이언 트레이시라고 하는 분보다 음, 성공 시스템이라는 게 굉장히 좀 최근 잘 써진, 써진 책 같고요. 그 중에서 이제 시간 관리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됐든 아직 완성된 뭐, 뭐, 뭐 아이디어 생각, 그 다음에 아직 막 시작했던 아이디어 생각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굉장히 조금 초보자분들보다 조금 뭐 아시는 분들은 이 시간, 시간, 잠들어 있는 시간을 깨우라는 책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래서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도 좋고, 기존에 이제 시간에 대한 생각들을 가지고 있던 것들을 구체화 시켜주고 명확하게 해주는 어떤 그런 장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이 책은 그래서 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뭐 우선순위 정하는 부분에서도 읽다 보니까 페이지 수는 좀 오늘 몇 점 안 됐지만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는 내용들이 많더라고요. 한번 읽어보면 당신의 이제 이 시작 부분이에요. 구십삼 페이지. 당신의 목표, 과제, 해야 하는 활동에 우선순위를 정하는 일은 개인 효율성을 제고하는 데 핵심이다. 물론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은 쉽지 않다. 하지만 굳이 하나도 되, 안, 후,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목숨 걸고 열심히 하는 경우도 많다. 이렇게 자꾸 말이 꼬여요. <laughs> 아침에는 아직 다, 다 깨어나지 않은 모양이에요, 제 몸이. 음, 여, 여하튼 어, 지금 이 목표 부분하고 뭐 이런 우선순위를 주고 뭐 이라는 것 부분에서 굳이 우리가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되게 목숨 걸고 하는 일이 많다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좀 마음에 와닿았었어요. 아, 그렇구나. 이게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아유, 목도 잠기고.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의미심장했던 것이, 그것은 무관한 일보다는 관련된 일을, 그저 급하기만 한 일보다 중요한 일을. 이 부분은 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쉽고 재미있어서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일보다는 장기적인 성과를 가져오는 일을 선택할 수 있도록 조직적으로 사고하는 방법이다. 아, 좋은 얘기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어떤 개인적인 일과 비즈니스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은, 어, 그것은 무관한 일보다 관련된 일을, 음? 그저 급하기만 한 일보다 중요한 일을, 그 다음에 재미있어서, 쉽고 재미있어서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일보다는 장기적인 성과를 가져오는 일을 선택할 수 있도록 조직적으로 사고하는 방법이다. 이게 우선순위를 정하는 방법이라는 거죠. 자, 이 부분은 저도 별표를 좀 해놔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이 부분은 따로. 일단은 책을 쓰거나 뭐 이렇게 할 때, 물론 글감들도 모두 가지고 오지만, 이렇게 약간 이게 이것도 패턴이거든요. 패턴. 뭐 영어 공부 뭐 못하지만 <laughs> 지금 열심히 해보고 있지만 이, 이런 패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굳이 반복적으로 좀 읽어서 체화시켜 놓고 글쓰기 할 때 좀 패턴으로 사용을 하면 좋겠죠. 어디 강의하실 때 이야기를 하던가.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구십사 페이지, 이거 뭐 짧지만 제가 볼 때는 한두 장이지만 굉장히 좀 이렇게 생각할 거리들이 많았어요. 구십사 페이지 내 가치관에 근거하라. 가치관이라고 하는 것을 쉽게 풀면 가치 있는 관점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가치 있는 관점. 어? 어디에 더 가치가 있느냐, 어떤 관점으로 바라봤을 때 더 가치가 있느냐. 올바른 우선순위를 정하는 일은 자신의 가치관에서 출발한다. 어, 여기 이제 뭐 앞에 내 활동과 가치관이 일치할 때 업무 수행은 최고조에 이르고 자존심은 더욱 강력해질 수 있다. 행동과 가치관의 일치. 손에 잘 맞는 장갑이 편하듯이 내 신념과 지금 내가 하는 일이 잘 맞아야 한다. 그러면 훨씬, 어, 이거 얼마나 좋겠어요. 반면 내 가치관과 활동이 부합하지 않거나 관련성이 부족하면 스트레스를 받고 불만이 쌓인다. 일을 할 때마다 갈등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므로 최고의 업무 성과를 올리는 첫걸음은 내 가치관에 근거하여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목표와 업무를 결정하는 것임을 잊지 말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하는 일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어, 왜 이 가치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어떤 것이 가치 있는지, 가치관 관점이라는 똑같아요. 말 그대로 뭐가, 뭐가 여러분한테 가치가 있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목표 세울 때든 비전을 세울 때든 어, 이게 다 똑같을 수가 없어요. 강압적으로 이렇게 하세요 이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치관은 제가 생각하는 가치관과 확 완전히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가치관에 근거해서 어떻게 됐든 우선순위를 결정해라. 그러면서 이제 뒤에 나와요. 자유롭게 선택하라 라고 하는 내용은 뭐냐면, 자, 보세요. 자신을 알고 싶으면 자기 행동을 살펴보라. 매일 그리고 매시간 자신이 선택, 자신이 하는 선택을 주의 깊게 관찰하라. 특히 시간을 활용하는 방식을 집중해서 살펴보면 그 사람의 진정한 가치관과 우선순위를 가장 잘 알 수 있다. 내 선택이 진정한 나를 말해준다. 무슨 얘기냐면 결과적으로 여러분의 삶, 여러분의 인생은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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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 과정의 합이에요. 그러니까 매 순간 어떻게 됐든 아침에 일어날까 말까, 일어났으면 자, 오늘은 어떻게 뭐 이걸 진행할까 말까, 책을 읽을까 말까, 그죠? 그러한 선택들의 합이 다 모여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이룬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동, 행동, 어떤 행동, 그러니까 액션, 하던 하지 않던, 그러니까 어떤 행동을 위한 선택들이 다 모여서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것 많다. 그런 것이 실질적으로 반영이 되는 게 가치관이다. 여러분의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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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가치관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아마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치순위라는 게 있어요. 가치순위. 자, 우리는 가족, 일, 인간관계, 사적인 삶 등에서 다양한 가치 판단을 하고 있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늘 낮은 순위의 가치보다는 높은 순위의 가치를 선택한다. 그 상황에 맞춰 가장 중요한 가치를 골라내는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자, 우리가 가치순위라는 것도 우리가 가치관하고도 똑같지만 어떤 선택의 결과고, 그 중에서 가치순위, 그것 중에서도 우선순위가 높은 것, 내가 무엇을, 그러니까 뭐를 먼저 해야 되는지를 선택해서 먼저 그것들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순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어지느냐. 가치의 순위에 따라 내가 하는 선택은 곧 내 인격과 개성을 결정한다. 가치 우선순위를 바꾸는 것은 나 자신을 바꾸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간단한 설명이 여기에 나와요. 자, 어, 이제 빌과 톰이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이 사람이 그들은 가족, 건강, 사업 성공이라는 같은 목표가 있으나 우선순위는 서로 달랐다. 빌의 우선순위는 가족, 건강, 사업 성공이다. 가족이 건강보다 우선이고 건강이 사업보다 우선이다. 시간 분배를 고민할 때마다 가족을 항상 우선시한다. 그 다음에 반대로 음, 반대로 누구죠? 다시요.
어, 반대로 톰은, 어, 맞나요? 어, 톰은 빌과 다르게 우선순위가 사업 성공, 가족 건강이다. 사업 성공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이 가족, 마지막 건강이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라는 거죠. 필과 톰의 개성과 인격에는 차이가 있을까? 큰 차이가 있을까? 아니면 사소한 차이에 지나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뭐 여러분들 질문도 해요. 뭐 둘 중에 누구를 친구로 삼겠느냐라고 하는 뭐 이런 질문도 하지만 내용은 그거예요. 여기에서 보면 가치순위라고 하는 것. 우리가 여러분의 아까 뭐 가족을 우선시해 둘 건지 사업 성공을 우선시해 둘 건지라고 하는 그 가치순위를 통해서 실질적으로 여러분의 인격 또 어떤 개성 뭐 여러 가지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라는 부분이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뭐 만약에 돈을, 돈을 어떤 최우선 가치에 두는 사람도 있고 그런 것이 아닌 나눔과 봉사를 또 최우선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 사람은 되게 여러 가지예요. 그게 가치관이라는 거고 그 가치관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어떤 행동을 할지를 선택하게 될 것이고 그 선택들이 쌓여서 여러분 삶이 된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몇 장은 안 되는데 엄청 대단한 게 들어있는 거죠. 내 가치관이 바로 내 자신이다. 맞죠? 그래서 중요한 가치가 변하면 사람이 달라지는 거다. 자, 여기에서 지금, 어, 우리가 제가, 제가 얘기하는 미라클 모닝, 예? 미라클 모닝. 이 아침에 일어나서, 어, 이, 이 행하고 있는 이 지금 자기주도적으로 제가 책도 읽고 영상도 찍고 글도 쓰고 이 일련의 과정이 실질적으로 그 이전에는 했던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중요한 가치가 변하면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새삼 조각가라는 이름을 지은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명확하게 사실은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내 가치관이 곧 내가, 내가 어, 어떤 것을 가치 있게 생각하느냐가 곧 여러분의, 여러분 자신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 모습대로, 그 행동의 결정, 그 선택대로 여러분이 결정이 된다. 직관에 귀를 기울여라. 지금 하는 일이 가장 잘 맞는 일인지 내적 평화 테스트로 확인할 수 있다. 그러니까 쉽게 여러분의, 여러분의 직관에 귀를 기울여라. 중요 가치와 일치하는 일을 할 때면 사람은 언제나 내적 기쁨을 느끼기 때문에 그 일이 나한테 적합한지 판별할 수 있다. 이 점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피하는 일이나 작업이 있다. 이런 경우 일이나 회사가 잘못되었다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그 일이 틀린 것이 아니고 다만 나한테 잘 맞지 않을 뿐이다. 회사는 좋은 회사지만 그 속에서 내 지위가 나의 중요 가치, 신념, 재능 등과 부합하지 않을 뿐이다.
여러분 이런 부분은 생각하는 게 좋아요. 뭐냐면 자, 여러분이 어떤 일 이런 걸 할 때 여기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와요. 무슨 얘기냐면 그 일이 틀린 게 아니고 그 일이 잘못된 게 아니고 다만 나한테 잘 맞지 않을 뿐이다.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 아니고 다만 나에게 잘 맞지 않을 뿐이다. 또 그런 일들이 이제 많죠, 세상에는. 그러니까 세상에 나쁜 일은 없는 거예요. 근데 나랑 맞지 않을 뿐이죠. 그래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세상의 어떤 조금 더 확장된 개념이죠. 깨우친 개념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면 세상들이 조금씩 조금씩 여러분 마음에 어 이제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자꾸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자꾸 하면 주변에 긍정적인 게 계속 보여요. 그 뭐 엊그제 차량 얘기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을 해보셔라. 그래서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을 성찰하라. 뭐 해서 여러분 자신 내면 부분을 성찰해야 된다. 그 중에서 이제 제로 베이스 사고라는 게 여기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저도 이해를 못했어요. 이 부분은 저도 한번 쳐야 되겠어요. 이 부분은 저도 이해를 못했는데 조금 한번 읽어는 봐드릴게요. 저도 공부를 좀 해야 되니까. 업무에 제로 베이스 사고를 적용해보라. 현재 있는 정보로 오늘 그 일을 하지 않는다면 나중에도 이 일을 할까라는 질문을 반복하라. 원점으로 돌리는 사고 얘기가 되네요. 현재, 어, 음, 현재 있는 정보로 음, 원점으로 돌리는 거. 그러니까 제로 베이스 사고. 음? 항상 항상 기본 원점으로 돌아가서 과연 이 일이 내가 중요한 것인가? 이 일을 어, 내가 해야 될 일인가? 나중에, 나중에라도, 그러니까 이렇게 이, 이 일이 내가 중요한가죠. 현재 있는 정보로 오늘 그 일을 하지 않는다면 나중에도 이 일을 할까? 이 일이 내가 중요하냐는 거죠. 나한테, 나한테. 내 스스로 자아성찰. 내 안에서 이게 정말 중요한 일이냐. 그래서 우선순위나 가치순위를 정할 때 몇 번씩 곱씹어 봐라. 이게 제로 베이스, 본질로 돌아가서 이게 과연 나에게 중요한 일이냐를 판단하는 게 중요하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중요 가치가 명확해야 우선순위가 명확해진다. 중요 가치. 뭘, 뭐가 중요하냐. 중요한 가치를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래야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가정이나 직장에서, 이게 검색 모델하고도 비슷하네요. 가정이나 직장에서 중요 가치를 명확하게 정하고 나면 우선순위는 수월하게 설정할 수 있다. 가정이나 직장에서 중요 가치를 명확하게 정하고 나면 우선순위는 수월하게 정할 수 있다. 그런데 진정한 중요한 가치와 능력을 결정한 뒤에는 진행 중인 이백오십 개 사업 중 팔십 퍼센트가 중단되었다. 이제 어, 어, 얼마 전에 이 얘기예요. 얼마 전에 대규모 사업장에서 중요 가치를 설정하는 훈련을 진행한 적이 있었다. 훈련을 시작할 당시 그 회사는 이백오십 개 정도의 사업이 진행 중이었는데, 근데 이 진정한 중요한 가치와 능력을 결정한 뒤에는 진행 중인 이백오십 개 사업 가-, 가운데 팔십 퍼센트가 중단이 됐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회사에서조차도 어떤 것이 정말 중요한 가치가 있느냐라는 실체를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거꾸로 얘기하면 여러분의 이 중요한 가치가 여러분 기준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기준, 여러분 자신. 그러니까 회사에서 실질적인 본질을 알아나가는 것이 중요한 가치를 판단하는데 엄청나게 중요해지는 거죠. 나를 깨닫고 내가 누군지를 깨닫고 내 위치를 깨닫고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어, 추후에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판단을 해서 가치에 따라서 가치순위, 우선순위를 매기가 되는 거죠, 업무에. 그래서 그랬을 때에 아까 같이 의미 있는 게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하튼 음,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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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중요한 중요 순위에 올라가 있는 것은 꾸준함, 꾸준함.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정하시면서 하나하나 여러분들 좋은 인생 살아가고 새삼 조각해 가시길 바라고, 그 가운데 제가 작은 도움이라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